묵비권을 행사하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불리해질 수도 있다는 걸 잘 알고 계실 테니 더 이상 말하지 않고 묻겠습니다. 구욱청 의원에 대한 비리 비호해 준 적 없으십니까?
당시 김산지청 지청장이었던 저 전석규는 김산 마약밀매 및 인신매매 사건 언론 브리핑 직전에 한 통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범죄자 명단에서 비리 혐의가 명확한 구욱청 의원을 빼라는 지시였습니다. 그 지시는 당시 중앙지검 차장이었던 김석훈 현 중앙지검 검사장의 지시로 저 전석규는 그 지시에 따라 구욱청 의원을 범죄자 명단에서 제외시켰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증인으로 제가 있습니다. 아실 겁니다. 황진용 의원이 폭로한 성상납 비리 사건의 연루자 명단과 검사님께서 제게 해주신 명단은 달랐습니다.
그건 내 결정이 아니었다는 거 너도 잘 알잖아.
지금 그분을 걸고 넘어지시려는 겁니까? 제이큐건설과 갤러리에 관한 혐의는 동부지검과 공조하여 조사할 겁니다.
너도 지시를 받은 거겠지. 날 잡으라고.
빠져나가시기 힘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김한미. 오래전에 검사장님께서 곤경에 처한 한미를 구하려고 경찰서에 오셨던 적이 있습니다.
그걸 어떻게...
그때 한미를 도왔던 친구가 접니다.
검사장님께 한미는 어떤 의미인지 모르겠지만 제겐 소중한 친구입니다. 한미가 세상의 진실을 알리기까지 고민이 많았다는 거 알아주시길 바랍니다. 묻겠습니다. 혐의 인정하십니까?
인정합니다.